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무중학교 스포츠클럽 농구 경기 규칙 및 용어에 대한 수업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농구를 더욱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규칙과 용어를 잘 알고 건강하고 즐거운 농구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농구란 무엇인가 알아보겠습니다. 농구는 다섯 명으로 구성된 선수들이 상대팀의 바스켓에 공을 던져 넣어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하여 승패를 겨루는 영역형 경쟁 스포츠 활동입니다. 영역형 경쟁 스포츠는 두 팀이 서로 자기 영역을 지키면서 상대팀 영역으로 진출해 골을 넣는 활동으로서 달리기, 차기, 던지기, 받기 등의 기본 기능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농구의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구의 포지션은 가드, 포워드, 센터로 나눌 수 있으며 가드는 다시 포인트 가드와 슈팅 가드, 포워드는 스몰 포워드와 파워 포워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각의 포지션의 특징을 살펴보면 포인트 가드는 공의 운반과 패스, 경기의 완급을 조절하는 코트 위의 사령관이라고도 불립니다. 다음으로 슈팅 가드는 삼 점 슛 등 먼 거리에서 슛하여 점수를 얻는 역할입니다. 보통 포인트 가드보다 키가 크고 슈팅을 하는 횟수도 많습니다. 스몰 포워드는 코트의 내외곽을 가리지 않고 득점을 담당하며 속공과 리바운드에도 참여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가 맡는 역할입니다. 파워포워드는 포워드 두 명의 조합 중 키가 더 큰 선수가 주로 맡으며 스몰 포워드와 센터 사이를 넘나들면서 공격과 수비를 담당하여 센터가 없는 경우에도 센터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센터는 골밑 수비와 득점을 주로 담당하며 몸싸움과 블록슛, 리바운드 등 체격과 힘을 요하는 포지션입니다. 다음으로 득점 방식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삼 점 슛 라인 밖에서 슛을 던져 들어가면 삼 점이 인정되고 삼 점 라인을 밟거나 라인 안에서 슛을 성공시키면 이 점이 인정됩니다. 상대방의 파울로 인해서 자유투를 얻는 경우에는 자유투 라인에서 혼자 슛을 던질 수 있으며 이 슛 하나당 일 점이 인정되게 됩니다. 바스켓 카운트라는 것은 슛을 할 때 상대방이 나에게 파울을 했지만 슛이 성공되, 성공되었을 경우에는 보너스로 추가 자유투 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슛이 성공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점 슛은 두 개의 자유투를, 삼 점 슛은 세 개의 자유투가 주어집니다. 농구에서 가능한 최고 점수는 만약 삼 점 라인 밖에서 삼 점 슛을 쏜 후 파울을 당했는데 슛이 성공하게 될 경우에는 일단 삼 점을 획득하고 거기에 보너스로 추가 자유투를 성공시킨다면 어, 플러스 일 점을 추가해서 결국 한 번의 공격 기회로 사 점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경기 시간은 한국 프로농구의 경우 한 쿼터당 십 분씩 총 네 쿼터로 진행됩니다. 미국 프로농구의 경우는 쿼터당 십이 분씩 총 네 쿼터입니다. 이 쿼터 후에는 한국 프로농구의 경우 십이 분, 미국 프로농구의 경우는 십오 분의 하프타임을 갖습니다. 사 쿼터까지 승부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오 분의 연장전을 통해서 승부를 결정합니다. 다음은 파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파울은 농구 규칙 이외의 신체 접촉이나 경기 정신에 위배되는 행위를 말합니다. 만약 파울이 일어난 시점이 슛 동작 상황일 경우에는 상대팀에게 자유투가 주어지며 파울이 일어난 시점이 슛 동작이 아닐 경우는 가까운 경계선에서 스로인하게 됩니다. 파울의 종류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푸싱 파울이란 손으로 상대를 밀었을 때, 차징 파울은 상대 선수를 몸으로 부딪혔을 경우, 블로킹 파울은 진로를 고의로 방해하는 경우, 해킹 파울은 상대방을 치거나 때리는 경우, 마지막으로 홀딩 파울은 상대방을 잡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와 같은 파울들은 축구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경우가 많죠. 파울은 다시 퍼스널 파울인 개인 파울과 팀 파울, 그리고 테크니컬 파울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퍼스널 파울은 선수 개인이 한 파울로서 한 선수가 다섯 개의 파울을 범하게 되면 오 반씩 퇴장해야 합니다. 팀 파울은 한 쿼터마다 같은 팀 선수의 파울의 합이 다섯 개가 되면 상대팀에게 자유투가 주어집니다. 테크니컬 파울은 티파울이라고도 하면, 하며 신체 접촉 없이 스포츠맨십이나 페어플레이 정신이 어긋날 때 선수나 팀 벤치에 부과되는 파울로서 상대팀에게 마찬가지로 자유투 한 개가 주어지고 공격권이 주어집니다. 이와 같은 테크니컬 파울을 두 번 했을 경우에는 퇴장까지 당할 수 있습니다. 유파울은 unsportsmanlike 파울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줄임말로 유파울이라고도 합니다. 유파울은 주로 속공 파울이라고도 하면서 이 파울을 범했을 때는 상대팀에게 자유투 두 개와 공격권이 주어집니다. 다음 violation은 파울 이외의 규칙 위반입니다. Violation을 범하면 상대팀에게 스로인이 주어지고 공격권도 넘어갑니다. 우리가 잘 아는 워킹은 트래블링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공을 가지고 삼 보 이상 걸었을 때 또는 공을 잡고 점프한 뒤에 공이 손을 떠나지 않은 상태로 다시 착지한 경우, 공을 잡고 점프를 했을 경우 플로어에 착지하기 전에 패스나 슛을 해야 합니다. 만약 이와 같이 하지 않은 경우에는 walking 또는 traveling violation이 걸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 더블 드리블은 드리블하던 선수가 공을 잡은 뒤 다시 드리블했을 때 더블 드리블이라고 하는데요. 드리블을 끝내고 공을 잡으면 슛이나 패스를 해야 합니다. 자, 농구를 즐기는 데 있어서 위에 두 가지 트래블링과 더블 드리블은 가장 중요하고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므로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다음, 농구는 보다 빠르고 박진감 넘치는 플레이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시간에 대한 규칙을 또 정해놓았습니다. 아래의 규칙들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violation이 선언되고 공격권도 상대팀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자, 삼 초 룰은 상대팀의 그 이전에 봤던 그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 봤던 그림 중에 paint zone이라고 있죠? 골대 쪽에 있는 paint zone. 이 paint zone에서 공을 잡고 삼 초 이상 머무를 경우 삼 초 룰에 해당합니다. 이 룰이 없다면 수비가 상당히 불리하게 되겠죠? 두 번째 오 초 룰은 공을 가진 선수가 상대팀 수비에게 막혀서 오 초 이내에 패스나 슛, 드리블 등을 하지 않았을 때, 또는 스로인 상황에서도 오 초 이내에 공을 코트 안으로 패스하지 않을 때, 마지막으로 자유투 상황에서도 오 초 이내에 슛을 하지 않았을 때 적용됩니다. 어, 다음 세 번째 팔 초 룰은 팔 초 이내에 하프라인을 넘어서 상대편 코트로 공을 넘기지 않을 경우에 해당하며, 농구는 많은 득점을 올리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계속 자기 편 코트에서만 시간을 끌며 공을 돌리면 지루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어, 시간의 룰을 둔 것입니다. 이십사 초 룰은 이십사 초 이내에 공격을 끝내지 못한 경우인데요. 이십사 초 안에 슛을 던져서 성공을 시키거나 림, 즉 우리가 말하는 링이라는 것이 림이라고 하는 것이 정식 명칭이죠. 림에 꼭 맞아야 룰에, 룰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팔 초 룰과 마찬가지로 보다 박진감 넘치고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룰들이 만들어졌습니다. Half-line violation은 상대 코트로 넘어간 공이 같은 팀원에 의해서 다시 우리 팀 코트로 넘어갔을 때 이 공을 우리 팀 선수가 재차 터치하게 되면 터치한 그 자리에서 half-line violation에 걸리게 됩니다.
자, 다음 알쏭달쏭 농구 용어. 농구 경기 중 항상 나오는 용구, 용어들을 모아봤는데요. 이것들을 잘 알고 경기에 임해, 임해야지 경기를 잘 이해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첫 번째 레이업 슛은 바스켓 가까이에 점프하여 공을 올려놓듯이 하는 슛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어시스트는 득점이 이루어지기 직전에 연결된 결정된 패스를 말합니다. 다음 세 번째 블록슛은 상대팀이 쏜 슛을 저지하는 행위로서 다른 곳으로 쳐내거나 방향을, 방향을 바꾸고 심지어는 잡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슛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만 인정됩니다. 어, 네 번째 리바운드, 슛하여 노골된 공을 잡는 것으로 수비팀은 반격을 위해서 또 공격팀은 재공격을 위해서 리바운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인터셉트는 상대팀의 패스를 가로채는 행위고, 여섯 번째 스틸은 상대팀이 가지고 있는 공을 신체 접촉 없이 뺏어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턴오버는 공격권이 다시 상대팀으로 넘어가는 실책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 배운 농구 경기 규칙과 용어들을 참고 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참고 영상은 농구 경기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블몽이에요. 이번 시즌 동안 농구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과 농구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우선 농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농구를 소개해드릴게요. 농구 경기는 한 팀에 다섯 명씩 뛸 수 있어요. 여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 동그란 걸 바스켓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상대팀 바스켓에 넣고 상대가 우리 바스켓에 못 넣게 막는 운동이랍니다. 경기는 십 분씩 사 쿼터로 진행돼요. 이렇게 사십 분의 경기가 끝났을 때 상대보다 점수가 더 많은 팀이 이기게 돼요. 이제 코트를 살펴볼까요? 코트는 길이 이십팔 미터, 폭 십오 미터 크기예요. 가운데 그려진 선을 하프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점프볼로 경기가 시작되죠. 긴 쪽을 사이드라인, 골대 쪽의 라인을 엔드라인이라고 하는데요. 공을 가진 채로 금을 밟거나 금 밖으로 나가면 아웃! 공격권을 넘겨줘야 해요. 농구는 공을 어디서 넣느냐에 따라 점수가 달라져요. 여기 선이 그려진 곳 밖에서 던지면 삼 점, 그 안에서는 이 점이에요. 선을 밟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면 이 점이에요.
만약 슛 던지다 반칙을 당하면 자유투를 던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던지면 일 점씩 주어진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크블몽과 함께 농구와 조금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여러분, 즐롱하세요.
자, 영상을 참고하니 이해가 더욱 빠르게 되겠죠? 이 영상은 한국 프로농구 그 유튜브 사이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블몽이에요. 이번에는 공을 다룰 때 꼭 알아둬야 할 규칙을 살펴볼게요. 농구는 손으로 공을 던지는 운동이에요. 하지만 공을 갖고 걸어서는 안 된답니다. 공을 가진 선수는 이렇게, 이렇게 공을 튕기면서 이동해야 해요. 이걸 드리블이라고 해요. 그런데 드리블을 하다가 양손으로 잡고 멈췄다가 다시 드리블을 할 수는 없어요. 이러면 상대팀에게 공격권을 넘겨줘야 해요. 규칙 위반이거든요. 또 하나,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요. 공격하는 선수는 공을 갖고 걸어서도 안 된답니다. 공을 갖고 세 발 이상 걸으면 심판 휘슬이 울려요. 이걸 트래블링이라고 해요. 이때도 공격권을 넘겨줘야 해요. 자, 여러분, 이해가 되셨나요? 열심히 연습하면 크블몽처럼 드리블을 잘할 수 있어요. 아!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고요? 넘어지거나 미끄러졌을 때 드리블을 계속하는 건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공을 갖고 일어나려고 하면 그때도 규칙 위반이라고 합니다. 농구팬 여러분, 겨울철 빙판길 조심하시고요. 크블몽, 다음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
자, 다음은 violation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블몽이에요. 이번에는 농구 경기에서 자주 일어나는 violation을 알아보려고 해요. Violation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규칙 위반이에요. 규칙을 어겼을 때는 심판이 휘슬을 불어 경기를 멈추고 공격권을 상대에게 넘겨줘야 해요. 처음에 배우셨죠? 농구는 상대보다 점수를 많이 올리면 이기는 게임이랍니다.
단 한 번이라도 공격이 중요하죠. 그런데 계속 공격만 할 수는 없어요. 모든 공격은 이십사 초 안에 끝내야 해요. 여기 백보드 위에 시계 보이시죠? 여기 시계에는 이십사 초가 표시됐는데요. 이십사 초 이내에 슛을 던지지 못하면 공격권을 넘겨줘야 해요. 농구의 묘미는 빠른 스피드와 높은 점프에서 나오는 화려한 플레이에 있어요. 속도감 있게 경기를 진행하기 위해 몇 가지 규칙을 마련했는데요. 공격할 때는 하프라인을 팔 초 안에 넘어와야 해요. 공격하는 팀 선수는 골 밑에는 삼 초 이상 머무를 수 없어요. 공이 금 밖으로 나갔거나 파울이 나왔을 때는 사이드라인이나 엔드라인에서 공을 건네주는 걸로 공격을 시작해요. 이때도 오 초 안에 패스를 줘야만 한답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violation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농구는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스포츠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 삼 초 룰, 오 초 룰, 팔 초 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수비자 파울 편입니다.
알롱 알롱 크불몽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경기 중에 일어나는 반칙에 대해 알아볼까 해요. 농구는 상대방에 대한 거친 신체 접촉이나 스포츠 정신에 위배되는 행위를 할 수 없도록 되어 있어요. 이 경우 선수에게는 파울이 하나씩 부과되는데요. 파울이 다섯 개가 되면 아웃! 파울아웃을 당하게 돼요. 흔히들 오반칙 퇴장이라고도 하죠. 파울에는 공격자 파울, 수비자 파울이 있어요. 이번에는 그 중에서 수비자 파울을 알아볼게요. 수비자 파울은 수비하는 선수에게 주어지는 파울이에요. 공격자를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방해하면 휘슬이 불린답니다. 공격하는 선수를 뒤에서 접촉했을 때, 상대가 못 가도록 잡았을 때, 상대를 밀어서 움직이게 했을 때, 슛을 던지는 선수를 쳐도 파울이에요. 이 점 슛 상황에서의 파울은 자유투 두 개를, 삼 점 슛 상황에서 나오는 파울은 자유투 세 개를 상대에게 내주게 됩니다. 그러니 항상 조심해야겠죠. 다음 편에선 공격자 파울을 알아볼게요. 여러분, 질롱 알롱 하세요.
자, 다음은 공격자 파울 편입니다.
크블몽이에요. 공격자 파울을 알아볼 시간이에요. 수비자가 지켜야 할 규칙이 있듯이 공격자가 지켜야 할 규칙도 있답니다. 자기를 열심히 막는 수비가 불편하다고 밀거나 치면 안 되겠죠? 공격자가 드리블을 치다가 수비수를 밀치면 삐! 공격자 파울이 선언돼요. 공중에서도 상대를 손이나 팔, 어깨 등으로 밀쳐도 공격자 파울. 당연히 공격권도 넘어간답니다. 공격이 힘들 때 우리 편은 스크린이라는 동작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스크린을 거는 우리 편이 움직이면서 스크린을 서다가 수비수를 밀거나 넘어뜨려도 공격자 파울. 어때요? 이제 농구가 좀 편하게 느껴지시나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자, 다음 T파울과 U파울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블몽이에요. 경기 중 꼭 지켜야 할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일명 T파울과 U파울. 다른 파울보다도 더 엄격한 제재가 내려지니 꼭 조심해야 한답니다. 먼저 테크니컬 파울이에요. 테크니컬 파울은 다음 사항에서 적용돼요. 일. 심판의 경고를 계속 무시했을 때. 이. 상대 선수나 감독, 심판 등에게 무례하게 행동하거나 발언했을 때. 삼. 파울을 유도하려고 과도한 동작을 했을 때. 사. 덩크 후 과도하게 링에 매달렸을 때. 테크니컬 파울 하나에는 상대팀에게 자유투 한 개와 공격권이 주어져요. 만약 같은 선수가 테크니컬 파울이나 unsportsmanlike 파울을 두 개 선언받으면 더 이상 경기에서 뛰지 못하게 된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건 unsportsmanlike 파울. 이것도 꼭 알아두셔야 해요. 스포츠맨십에 어긋난 거친 파울을 했을 때 불리는 파울이거든요. 지나치게 거칠게 힘을 가한다거나 속공을 의도적으로 끊으려고 했을 때는 이렇게 심판이 시그널을 보낸답니다.
수업을 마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Unsportsmanlike 파울이 불릴 때는 자유투 두 개와 공격권이 주어져요. 오늘도 농구와 조금 더 친해지셨나요? 크블몽과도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자주 가져보아요. 모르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자, 마지막으로 농구 영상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답은 다음 시간에 맞춰볼 텐데요. 어, 농구 영상 문제는 농구 문제, 농구와 관련된 문제를 영상으로 제시한 문제입니다.
농구 영상 문제. 문제 일. 농구의 피벗과 풋워크에 대한 문제입니다. 다음 화면 중 올바른 영상을 고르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문제 이. 농구 경기의 반칙에 대한 문제입니다. 다음 화면 중 반칙의 성격이 다른 것을 고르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문제 삼. 농구 경기의 심판 수신호에 대한 문제입니다. 다음 영상을 보고 올바른 심판의 수신호를 고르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음에 보여주는 사 번부터 팔 번까지의 영상을 보고 violation은 일 번, personal foul은 이 번에 표기하세요. 문제 사. 문제 오. 문제 육.
문제 칠. 문제 팔.
수업 시작 이 분 전입니다. 학생들은 자리에 앉아 수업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 문제 한번 해봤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가 배운 문제도 있고 또 심판법 같은 배우지 않은 문제도 있지만 한번 농구에 관심 있는 친구들 특히 풀어보고 다음 시간에 어, 간단하게 답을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